해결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열린 천국문 내가 들어가 세상 짐을 내려놓고 빛나며
하시고 그리는 천국 본향으로 향하게 됨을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우리들을 영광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발인 예배로 이곳에 모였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들도 영원한 천국의 관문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고 배종화 집사님의 가족을 축복합니다.
그런 문을 한번 지나본 적이 있겠습니까? 그런 아름다운 곳에 한번 여행이라도 가본 적이 있겠습니까? 한 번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곳에서 영원토록 사는 귀한 복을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내주하심과 인도하심, 사랑하는 아내를, 사랑하는 어머니를, 사랑하는 집사님을 먼저 떠나보내며 이별의 슬픔 가운데 집사님 계신 천국이 어떤 곳인지 말씀으로 위로받고 우리도 남은 생에 믿음 생활 잘했다가 저 천국에서 다시 만날 소망 가운데 집사님을 떠나보내는 우리 귀한 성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남은 장례 절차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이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그의 육신은 비록 화장이 되어져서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의 영혼은 지금 주님과 함께 천국에서 영생을 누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 몸도 언젠가 주님 다시 오시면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해서 다시는 고통이 없는, 다시는 아픔이 없고 눈물이 없는 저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게 될 줄 저희들은 믿습니다. 비록 이별의 슬픔은 있지만 하나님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 배 집사님 보내드릴 수 있도록 특별히 유가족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 김 집사님 마음을 주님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언젠간 주님 앞에서 다시 만날 그날을 소망하며 우리 모두가 믿음 안에서 잘 살다가 또 천국에서 다시 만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남은 모든 장례 절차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좋은 날씨 가운데 은혜롭게 잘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